Young Jun입니다. 음, 오랜만에 다시 또 동영상 강좌를 찍게 되었습니다. 버클리 스타일의 재즈 피아노 교본 일 권 있잖아요. 이 파란 책 보다가 보시면은 백십이 페이지에 보사노바 리듬이 있어요. 이것을 연습해서 어떻게 쓰느냐 어, 하면은요, 이 어, 오른손 리듬 있잖아요. 이것을 왼손으로 연주해 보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자, 이 리듬이잖아요. 그래서 이걸 보면은 이 오른손 리듬을 그대로 가져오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빨간 책 컴핑편에 보면은요, 곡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보사노바를 찾는 거예요. 자, 보사노바 보시면은 The Girl from Ipanema라는 곡이 있잖아요. 한번 볼까요? 오십 페이지. 카를로스 조빔이 쓴 곡이고요. 여기 보면은 코드가 F major seven으로 쭉 시작해요. 자, 보면은 F major seven이잖아요. 오른손 멜로디, 그러니까 오른손 리듬을 보면은 딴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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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 이잖아요. 이걸 그대로 이것을 이리로 가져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것의 반주가 되는 거예요. 해볼까요? 그죠? 이 리듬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예요. 그럼 다음 코드는 G로 바뀌잖아요. G로 바뀌면 이걸 어떻게 해요? 이 코드를 그대로 G로 바꾸는 거예요. 아, 제가 지금 한 손으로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음, 두 손으로 치기가 좀 어려운데, 그러니까 백십이 페이지, 이 파란 책에 백십이 페이지 이것을 보면은 보사노바 리듬이 나오잖아요. 이것을 그대로 가져와서 요 마디를 요 왼손에다 연주하는 거죠. F major seven이죠. 여기도 F major seven이에요. 그럼 G seven에는 어떻게 할까요? G seven 코드를 바꾸는 거예요. G 마이너 세븐은 G 마이너 세븐 코드로 바꾸고, 어, G 플랫 세븐은 여기 보면은 당김음이 있잖아요. 당김음. 아, 어떻게 이렇게 딱 맞을까요? 어, 이거 그대로 연주하시면 되겠어요. 그러면 G 마이너 세븐에서 G 플랫 세븐으로 바뀌잖아요. 그럼 어디에서 이게 바뀌느냐? G 마이너 세븐, G 마이너 세븐, G 마이너 세븐 가다가 G 플랫 세븐, 여기서 G 플랫 세븐으로 바뀌는 거예요. 아시겠죠?
자, 그 다음에 그럼 요 리듬은 어떻게 쓰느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계속 같은 리듬으로 계속, 어, 이 리듬으로 연주하면은 좀 지루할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일곱, 여덟 마디째. 일곱, 여덟 마디째는 이 리듬으로 연주하는 거죠. 딴, 딴, 따다, 따, 따다, 따, 따. 그러면 이게, 어, 컴핑에 말하자면 fill-in이 되겠어요. Fill-in은 뭐냐, 뭐 채워넣다라는 뜻인데, 음, 드럼으로 치면 fill-in은 쿵찍쿵찍 하다가 뚜두구두구두구두구 나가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같은 거예요. 자, fill-in 일곱, 여덟 마디째 채워넣는 거예요. 자, 이 당김음은 영어로 anticipation이에요. Anticipation. 여기도 anticipation이 있죠? 그래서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. 여기도 있네요. 다, 여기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. 예, 당김음들이에요. 이 당김음들은 어떻게 연주하느냐? 이 보사노바의 기본 리듬에다가, 어, 이렇게 당겨주면 돼요. 아시겠죠? 이상 이 파란 책과 빨간 책을 활용하는 법이었습니다.